아니, 전판에 잘하면 뭐 이번 판에 잘해야지.
연승이 세다. 하이요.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방박 들어오는 거 폭 맞는 거 없고.
방박.
나이스. 스나 셋에다가 라플 하나? 무기 바꿨다. 피를 스나로 바꿨어?
방박 사운드.
일 분 십 초.
방인, 방인, 방인.
A롱 안 보이거든요? 필 아직 살아있고. 언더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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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더인.
아, 아.
따, 따, 미안, 미안, 미안. 이거 타임이 안 좋았어. 라스트 필이야.
어디야? 방, 방, 방.
내리막.
내려왔다, 내려왔다.
확인.
끝내리막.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이런 뛰기러리. 아니, 도준 맞을 뻔했네.
폭탄이 해체됐습니다. 미션 성공.
어, 제티님 전판인데?
블루팀 승리.
방박 폭 맞은 거 없고. <laughs> 아,
김치김밥 필, 김치김밥 필.
연막,
언더 하나.
필.
연막 없던 거요? <laughs> 화이팅, 화이팅. 옥춘이 형 아직도 게임하네, 근데? 나랑 똑같네. <laughs> 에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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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방 들어왔다. 아이씨, 말하다 뒤졌네, 씨.
A병 가봐, A병 가봐.
에방 바로 왔다. 대문 나갔다, 형. 농구로. 오. 이명규 잘하는데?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농구 하나, 농구 하나.
와, 다운. 모나리자 컷. 형아, 농구 쪽에 있을 거야.
나 필자.
서든신 이명규가 농구 쪽에 폭, 뒷길 폭 하나. 어, 뛰기롤이다. 아, 월 샷.
형기 반샷, 형기 반샷. 와. 돈 좋다.
에방은 먹었는데 필이야. 뭐야, 모네드야, 와! 에방 앞. 방박스나 하나 다운이고. 에방 앞에 라플 하나. 얘, 에방 앞이었어, 에방 앞. 언더 먹었어? 에방만 신경 쓰면 돼. 적배 안 보이고, 적배 에방 앞 딱 붙어있는 것 같은데?
에방 같아, 에방, 에방.
어, 에방 in.
아, 피 육십팔.
Nice. 이거 좀 기다렸다가 방박폭 나중에 깔게. 저 방박폭 맞겠는데? 잘하면?
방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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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인. 짤, 짤, 짤. 언더 짤.
아씨, 내리막스나.
방박 폭 맞은 거 없어. 내리막스나 확인이요.
언더 짤.
나이스.
언더 다 짤.
라플 두 명. 우리 A 버렸어.
와이, 와이.
내리막 푸시 갈게. 내리막 안 보여. 방박. 어, 방박 피백. 뭐야, 뭐야, 방박. 방박 피백.
가봐, 가봐, 잡으러 가봐.
다운, 다운.
얘가 방박이었던 애.
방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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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필이라며, 필이라며.
방밑, 방밑. 피 백이라고. 피 백이라 했는데?
아, 그래? 나 필이야 잘못 들었나봐. 한 대만 맞췄어, 설마?
백이라. 아, 나 녹았어. 에이케이라.
아, 리앙아, 이건 아니지.
나 전판에 잘했는데?
아니, 전판에 잘하면 뭐 이번 판에 잘해야지.
어, 형 잠깐 차단 좀 할게.
리앙아.
귀 아팠어. 미안. <laughs> 형 풀었어, 풀었어. 다시 말해 이제.
응, 오케이, 오케이.
어, 잠깐만, 잠깐만 했다가. 근데 옥춘이 형도 알걸, 나 잘하는 거?
알아, 알아. 니 잘하는 거 아는데 이번 판에 왜 이렇게 똥 싸냐, 이 말이야.
몰라? 아, 이번에 잘해줄게. 나 레드에 강해. 아!
잘할 거면 항상 잘해야지.
확인이요. <laughs> 자, 저 누나 알아. 나 잘하는 거, 레드 때 잘하는 거. 블루 때 꼴찌 하다가 레드 때 일 등 가. <laughs> A long 열었어? 간다, 형.
나만 믿어. 모나리자 클. 언더 다운. 에이 사우도 클. 형 들어와봐. 뒷길만 째줘. 낑살한다. 형 대문 앞에 대문 앞에 들어왔다.
B방 필.
우리야?
안 들어왔는데?
적, 적필 일 등 피일.
뭐야? 뒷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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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달라니까. 다운. 뒷길 다운.
죽기만 해줘, 죽기만 해줘, 죽기만 해줘.
뒷길 다운. 뒷길 다운이야.
농구장 딸게, 농구장 딸게 기다려봐.
어 뒷길 뗀다. 뒷길 왔다. 뒷길 왔다. 형 뒷길 왔다. 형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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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우도 필 다운.
농구장, 농구장, 농구장.
필 하나 더 있어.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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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조용, 누나 조용.
하나 필이래.
농구장 하나? 농구장 하나? 농구장 잘라줄게, 이거.
농구장에 피일일걸?
확인.
뭐야, 사라졌는데? 이 새끼.
언더 안 보여. 언더 안 보여.
아, 뭐야.
에이설 때, 에이설 때, 에이설 때.
철다리, 철다리 지나갔어요.
좆됐다.
이거 킹설이야 형. 이겼다.
야, 피해 잘랐다.
다운이야. 피백 다운이야.
리양아, 하나 잘라줬다, 임마.
어, 형 내가 말했지. 나 레드 존나 잘한다고. 이 등 올라왔다.
고맙다. 리양아, 가자, 가자, 가자.
내가 말했잖아. 레드 때만 기다리라고. 아! <laughs> 에방 들어올 것 같아. 에이롱 클. 형 이거 다리미 먹은, 먹힌 것 같은데? 다운 다운. 역시 먹힌 것 같았어.
야, 옥, 옥, 옥춘아, 옥춘, 옥춘님?
에이 간다.
옥춘, 옥춘아, 옥춘아, 기다려봐.
아!
내가, 내가 언더 작업 해줄게.
형! 에이롱스나 나이스!
야, 리양아, 리양아, 보고 배워. 이거 언더선 어떻게 자르는 건지 잘 봐.
어 확인 확인.
봐봐. 이거 타이밍 맞춰서 가야 돼. 봐봐, 봐봐. 시점을 이렇게 잘라야 되는데.
와, 내가 몸빵 해줬다.
짤, 짤, 짤.
인정?
인정, 인정. 누나 보고 배워, 누나 보고 배워. 야, 제티야, 가져와, 제티야, 가져와. 제티야, 그거 내, 내가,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언더 타이밍 맞춰 지켜, 지켜봐. 지켜봐. 에이, 들어갈게.
나이스.
느낌 어때?
있어 있어. 느낌 있어. 아주 있어. 역시 랭크 정클. 아이!
아, 아, 씨.
농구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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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방 앞 에방 앞 농구스나 앞에 들어온다 들어온다.
아, 이거 살짝 끌어사서. 아, 존나 아깝다.
왼쪽이야. 제티 형 왼쪽.
왼쪽 들어온다. 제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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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길로 내, 야, 없으면 뒷길이야.
없으면 없, 없으면 뒷길. 없으면 뒷길. 나이스!
나이스.
형들 고생했어. 재밌었어.
좋았다.
어? 역시 나지. 내가 센터지.
왜, 왜 일 등 가져가?
내가 내가 센터야 언제나.
아야, 씨.
됐어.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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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끼야.
아이,
꺼져.
아니, 뭐네, 돼.
범법인
붙었다. 승.
빵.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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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어우, 씨, 뭐야. 어, 뭐야.
반개스나 붙임. 이김.
<laughs>